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요, BMW 520d M 스포츠 플러스 차량입니다. 2017년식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84,000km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애플 카플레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그리고 7 시리즈 19인치 휠 정품 장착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쪽에 선루프 있고요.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쭉 보시면은 봤을 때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본넷도 볼게요. 본넷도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좋고요. 그리고 범퍼 쪽도 보겠습니다. 보시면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있고 헤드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휠 상태 깔끔하고요. 살짝 림프 쪽에 기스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0점 맞췄고요. 4.47로 60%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깔끔하고요. 도어 쪽도 쭉 보겠습니다. 도어 쪽 봤을 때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2열 뒤쪽 휠도 볼게요. 보시면은 뒤쪽 휠도 상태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했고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0점 맞췄고요. 3.57로 45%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요. 그리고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트렁크 볼게요. 트렁크 전동 트렁크고요. 내부 공간 보시면은 넓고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2열 뒤쪽 휠 보시면은 휠 상태 마찬가지로 깔끔하고요. 도어 쪽 살펴볼게요. 도어 쪽도 쭉 봤을 때 마찬가지로 문콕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보시면 상태 좋고요. 그리고 보조석 앞쪽 휠도 보시면은 휠 상태 네 쪽 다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타이어 네 쪽 다 미쉐린 타이어고요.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하기 전에 시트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1열, 2열까지 짙은 브라운 색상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과 보조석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84,732km 확인했고요. 핸들 보겠습니다. 핸들 보시면은 adaptive cruise control, 블루투스 있고요. 그리고 LDWS 핸들 열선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paddle shift 있고요. 그리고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 작동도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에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위에도 보겠습니다. ECM 룸미러 있고요. 위에 쭉 보시면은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선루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앞쪽에 center fascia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있고요. 그리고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360도 around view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핸들 오른편도 보시면은 스타트 버튼, 오토 스탑 버튼 있고요. 그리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운전석 보조석에 통풍 열선 시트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도 쭉 보시면은 컵 홀더 들어가 있고 주행 모드 조절 가능하고요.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2열로 가볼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먼저 2열 앞쪽에 보시면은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밑에 보시면 에어컨 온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2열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도 쭉 보겠습니다. 쭉 보시면은 카시트도 사용 가능하고요. 네, 시트 손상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중앙에도 보시면은 2열에서도 컵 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네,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내부 쭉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상태 좋습니다. 반대편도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앞쪽에서 미션 엔진도 보도록 할 텐데요. 네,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에서 쭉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했는데요. 성능 점검 기록부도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떨어지고 있는 건 에어컨 물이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앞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만나보신 모델은요, BMW 520d M 스포츠 플러스 모델이었습니다. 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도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